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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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트티비. 안녕하세요. 공략을 알려드릴 위트입니다. 여러분, 하드모드는 전부 열심히 클리어하고 계신가요? 저는 생각보다 재미있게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니 이렇게 즐기고만 있을 때가 아니더라고요. 여러분들에게 공략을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빨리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오늘은 영 단계인 기본 모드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모든 직업 공략을 알려드릴 생각은 없고 제가 클리어한 영상을 바탕으로 공략 영상을 만든 거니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뾰롱. 구독. 일 라운드 작업대에서는 보스전을 위해 백 어택 체어를 골라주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가면 되는데 여기는 진격도 거의 없고 좀비들도 약해서 앞에 있는 것들만 잡아주면서 앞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막혀있는 길이 있는데 이걸 파괴해 주시고 위로 올라가시면 작업대가 있습니다. 여기서 저는 쿨 타임 감소를 골라주었습니다. 이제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주고 진격을 울리고 잡으면서 달리시면 됩니다. 일 다시 일은 딱히 설명할 게 없으니 그냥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와서 강화는 공격력으로 해주었습니다. 얼어있는 좀비들은 딱히 건드릴 이유가 없으니 그냥 무시하면서 가주고 진격 좀비들을 잡아주고 앞으로 가주겠습니다. 여기는 진격도 없고 눈 좀 몇 마리만 있으니 그냥 천천히 잡아주면서 앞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까지 오면 뒤에서까지 좀비가 나오는데 그건 아처 혼자서도 충분하니 나머지는 앞 진격 좀비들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작업대로 와서는 공격력을 강화해주겠습니다. 강화해주고 앞으로 가시면 진격이 울리는데 여기도 뒤에서 좀비가 나오니 조심해주세요. 이제 문을 부수고 골인하시면 됩니다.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와서 또 공격력 강화를 해주었습니다. 왜 제가 계속 공격력을 고르는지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은데 그 이유는 지금은 멈춰있는 좀비들도 없고 딱히 쿨 타임을 고를 필요도 없으니 공격력으로 고른 겁니다. 크리티컬 확률을 고르는 것도 좋은데 계속 공격력이 뜨니 공격력을 골라주었습니다. 여기까지 와서 내려오시면 진격이 울리는데 이거는 대부분 뒤에 있는 사람들한테 어그로가 끌리니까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뒷사람들이 위험하지 않게 제가 쳐서 가져가 주었습니다.
아, 참고로 이땐 몰랐는데 오른쪽으로 가시면 작업대가 있습니다. 앞에 있는 눈좀을 잡아주고 위로 계속 올라가시면 진격이 울립니다. 광기 좀비와 눈좀 두 마리씩 나오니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좀비들을 잡아주고 작업대로 가줍시다. 크뎀을 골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와주고 마지막쯤으로 오시면 진격이 울리는데 여기는 당황하지 않고 영 단계는 그냥 맞으면서 해도 삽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좀비들을 다 잡아주고 올인하시면 됩니다. 다음 라운드로 오고 앞으로 좀만 이동하시면 진격이 울립니다. 그러면 강화 좀비 세 마리가 나오는데 얘들을 잡아주면서 앞에 있는 리퀴드까지 한 번에 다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을 열고 작업대로 가줍니다. 저는 고를 게 없으니 체력을 골라주겠습니다. 앞에는 진격도 없고 너무 쉬우니 그냥 천천히 잡아주면서 가주셔도 됩니다. 작업대에서는 제가 좋아하는 계획된 실수를 골라주겠습니다. 강화하고 아래로 내려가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진격이 울립니다. 여기서는 그나마 위험한 물병들을 신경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진격은 없으니 앞으로 천천히 가주세요. 작업대에서는 당연히 공격력 만렙을 찍겠습니다. 이제 저는 강해진 만큼 팀원들이 안전하게 오기 위해 좀비들을 천천히 다 잡으면서 앞으로 가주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시면 진격이 울리는데 별거 없으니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다시 천천히 앞으로 가주세요. 이제 문을 열고 다음 스테이지로 가주면 됩니다. 전설 능력을 고르는 장소로 왔는데 저는 무조건 더블 어택을 골라주겠습니다. 보스전에서 엄청 사기니까 말이죠. 그리고 여기서 디펜스를 하시면 되는데 노멀 모드랑 같으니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디펜스가 끝났다면 작업대로 와서 능력을 골라주겠습니다. 문을 열어주고 앞으로 오시면 이런 애들이 있는데 영 단계에서는 얘들은 엄청 약하니 천천히 죽여주면서 앞으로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로 올라오시면 진격이 울리게 되는데 뒤에서 물병들이 소환되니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제 진격은 없으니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시면 진격이 울리게 됩니다. 여기는 앞에서 강화 좀비가 나오고 뒤에서는 물병들이 나오니 조심하셔야 됩니다. 좀비들을 다 잡고 작업대로 와서 계획된 실수를 골라주겠습니다. 이제 천천히 좀비들을 다 잡아주세요. 그리고 이때는 몰랐는데 여기서 왼쪽으로 가시면 작업대가 나옵니다. 오른쪽으로 가시면 진격이 울리는데 여기서도 뒤에서 물병들이 나오니 잡으시면 됩니다. 다음 라운드로 와서 좀비들을 잡고 문을 부수고 작업대로 와서 쿨감을 골라주었습니다. 이제 천천히 다 잡으면서 앞으로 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진격이 울리게 되는데 딱히 위험한 진격은 아닙니다. 이제 위로 올라오시고 작업대를 찾아서 강화를 해주겠습니다. 저는 크뎀을 골라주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가시면 되는데 진격도 여기만 조심하시면 되고 앞으로 천천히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서 이쪽으로 오시면 숨겨진 길이 있는데 작업대가 있습니다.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와서 능력 두 개를 골라주고 저는 왼쪽으로 가주겠습니다. 앞에 있는 좀비들이 잡아주고 위로 올라가시면 진격이 울리게 되는데 뒷진격은 없으니 그냥 앞 좀비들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앞 좀비들을 천천히 다 잡아주었다면 오른쪽으로 가서 스위치를 밟아야 되는데 이쪽으로 오시면 좀비 두 마리가 나오게 되니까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오른쪽은 아처 혼자 가고 왼쪽은 세 명이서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접 직업 두 명만 이쪽으로 오게 된다면 게임이 이렇게 터져버릴 수도 있으니 말이죠. 이번 판은 다행히도 아처가 다 잡고 전부 부활했습니다. 이제 왼쪽으로 오셔서 스위치를 밟으려고 하면 진격이 울리게 됩니다. 전부 뒤에서 나오는 진격이니 안심하시고 밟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골인 지점 왼쪽에도 작업대가 있는데 다들 아실 거라고 믿고 시간이 없으니 넘어가도록 하죠.
구독.
보스전 준비 단계로 왔으니 능력들을 골라주겠습니다. 보스전으로 왔습니다. 얘는 초반에 안 맞으면서 조심히 때리다가 공격을 하려고 하면 체어가 아닌 다른 사람들이 카운터를 걸어줘야 됩니다. 카운터를 실수로 못 건다면 상당히 골치 아프니 꼭 성공하셔야 됩니다. 아, 참고로 하드모드 퓨리는 이렇게 원으로 긁으면 한 번 더 긁으니까 빠져 계셔야 됩니다. 일 페이지는 그냥 카운터를 잘 걸고 원 공격만 피하면 되는 거라서 설명할 게 없으니 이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페이지는 이렇게 원 공격을 하면 두 번 공격을 하고 가운데로 모여야 됩니다. 그리고 공격하다가 이런 자세가 나오게 되는데 이거는 시계 방향으로 공격을 한 번씩 한다는 거니까 카운터를 칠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이때 이게 뭔지 몰라서 카운터를 칠 준비를 안 하고 있었는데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카운터 칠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체어의 능력이 정말 잘 떴다면 이렇게 그냥 공격해도 클리어는 하게 됩니다. 솔직히 영 단계 보스는 너무 쉬워서 딱히 설명할 게 없네요.
구독.
네, 이렇게 오늘은 영 단계 클리어 공략을 알려드렸습니다. 영 단계는 다른 하드모드에 비해 너무 쉬운 편이라 만들어야 될지 고민을 좀 했는데 이왕 하는 거 만드는 게 좋겠다고 생각해서 만들어봤습니다. 다음 영상은 좀 더 어려워진 일 단계 클리어 공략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